안녕하세요. 로드지상 여행작가 이지상입니다. 오늘은 치앙칸 이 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전번 시간에 치앙칸을 가는 방법, 치앙칸이 어디에 있는가를 소개해드렸고요. 그리고 첫날 가서 게스트하우스가 너무 만 원이라서 좋은 게스트하우스에 못 있었다는 얘기를 드렸어요. 에, 자세한 얘기는 그걸 보시면 되고요. 에, 제가 그 다음날 운 좋게 게스트하우스로 옮겼습니다. 이 게스트하우스는 에, 원래 한 사만 원 정도 하는 게스트하우스인데 에, 사람이 많이 모였, 와서 육만 원 정도였어요. 그래도 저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에, 일류 호텔보다도 이런 목조 가옥에서 이런 메콩강 풍경을 바라볼 수 있다는 곳을 잡았다는 것은 저한테 굉장히 행운이었습니다. 제가 에, 이천십육 년도 일월 달에 제 아내와 여행을 할 때 한 달 정도 방콕과 에, 수코타이라든가 농카이 그리고 치앙칸, 치앙마이 이런 데 여행을 할 때 컨셉은 좀 휴식을 취하자였거든요. 그래서 계획에 의하면은 치앙칸에 와서 아주 느긋한 휴식을 취하고 싶었어요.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이 와서 그냥 떠나려고 그러다가 여기를 이제 운 좋게 잡았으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여기서 사박 오일을 했는데요. 에, 이곳이 저의 핫플레이스였어요. 치앙칸에서 어디 안 가도 여기 숙소에서 이렇게 누워있는 것이 최고의, 에, 조, 조, 최고로 좋은 순간이었어요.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에, 메콩강에서 아침이면은 뭐 이런 그 건너편 라오스거든요. 그 라오스에서 그 닭 우는 소리도 들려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런 쭉 흘러가는 메콩강을 바라보면서 뒹굴뒹굴 거리고 음악 듣고, 아, 그 시간이 너무도 참 좋네요. 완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이제 치앙칸은 이제 다음 시간에도 하고 그 다음 시간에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오늘은 치앙칸에서 쉬는 모습, 먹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방이 이런 곳이에요. 목조 가옥인데요. 아담하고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면은 이제 그런 메콩강이 펼쳐지는 곳이죠. 네, 이런 곳입니다. 아우, 제 다리가 굉장히 짧네. <laughs> 네, 이러고선 그저 그냥, 에, 아무 생각 없이 음악 들으면서 낮잠도 자고, 날씨는 일월 달이니까, 에, 굉장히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가을 날씨고요. 에, 낮에는 뭐 그냥 따스한 날씨였습니다. 아주 여행하기가 좋을 때고 공기도 맑고, 아, 굉장히 그 기온도 좋았고 그렇습니다. 에, 이곳이 어딘가를 지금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첫 편을 보세요. 그럼 거기 자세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. 네, 아침이면은 그 게스트하우스 바로 옆에 이런 또 카페가 있어요. 예, 거기서 이렇게 아침을 먹죠.
에, 아마 이 타운에서 가장 좋은 곳이 아닐까. 여기가 어디냐고 묻지 마세요. 저 이름 잘 몰라요. <laughs> 지나가다가 강변에 있는 아주 좋은 이런 카페가 있는데 에, 들어가시면 그냥 나와요. 한두 군데가 있어요. 좋은 데가. 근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제가 묵던 게스트하우스는 바로 그 옆이었어요. 그래서 게스트하우스하고 이 카페 주인이 같더라고요. 네, 서양식으로도 먹기도 하고 또 이런 태국식으로 이렇게 또 아침을 먹기도 했습니다. 아, 메콩강을 바라보면서 그냥 느긋하게 아침 먹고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또 다니다 보면은 이런 볶음밥도 먹고 또 이런 딤섬 파는 곳도 있어요. 네, 딤섬도 먹고 식당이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여기서 식당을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대충 이런 분위기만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또 국수도 먹고 뭐 어디 맛집 그런 거 찾을 필요 없어요. 그냥, 그냥 발길 닿는 대로 좋아 보이는 대로 먹다 보면은, 예, 좋아요. 그리고 여기 가시는 분들은 그냥 뭐 당일치기로는 갈 수가 없죠. 뭐 일박 이일보다는 조금 가셔갖고 한 삼 박, 한 사 박 이 정도로 이렇게 좀 휴식을 취하는 기분으로 가셔야지 음식도 맛있는 것을 먹고, 에, 또 릴렉스 할 수 있습니다. 요건 이제 똠양꿍이죠. 이런 것도 먹을 수 있고 또 이런 꼬치구이도 팔고 또 이런 것도 팔죠. 또 그 외에도 많아요. 제가 그 사진 많이 찍었는데 그걸 다 소개해드리면 너무 시간이 길어집니다. 네, 또 이러, 이렇게 해서 길거리에서 팔기도 하고 식당도 있고. 그런데 재밌는 거는요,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하면 이런 아이들이 나와서 공연을 해요. 요 동네 아이들이에요. 그럼 자기네가 이렇게 이쁜 옷을 입고 공연도 하면서 이제 돈도 이제 받죠. 뭐 자유입니다. 저는 이제 가다가 이쁘면은 돈을 조금 조금씩 이렇게 주고 다녔어요. 요런 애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. 많이 있어요. 네, 이렇게 또 춤도 추고 마을 아이들이 이제 무슨 율동 학교에 나와서 하듯이 이런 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어떤 애들은 이렇게 또 춤도 추고요. 또 어떤 형제는 이렇게 얼굴에 분을 바르고 이렇게 무슨 로봇 춤을 추는 것처럼 탁탁탁탁 하는데 굉장히 어색해요. 굉장히 쑥스러워하면서 합니다. 근데 동생은 아주 그 천진난만하고 형은 긴장했죠. 동생은 형아 따라 하는 거니까 형만 믿으면 되니까. 네, 막 이런 모습도 보여주고 또 <laughs> 개들이 이렇게 그냥 팔자 좋게 늘어져 있습니다. 도대체가 무서워하질 않아요. 동남아든 인도든 이런 동물들이 개, 특히 개가 사람을 무서워하질 않아요. 네, 뭐 개고기 먹고 그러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내버려 둡니다. 네, 괴롭히지 않아요.
네, 또 요 애들이 막 저 아이고 왼쪽에 있는 애는 막 춤을 이렇게 춘다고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막 열심히 춥니다. 그리고 또 요 가운데 있는 애는 뭐 아주 그냥 열심히 해요. <laughs> 그러면 돈을 안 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해서 용돈을 <laughs> 버는 것 같고 자기네들 퍼포먼스 하는 거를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. 요런 거 보는 재미가 참 재밌더라고요. 저는 어디서 비싼 돈 내고 공연 보는 것보다 길거리 다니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공연하는 걸 보면 참 재밌어요. 요런 모습은 나중에 또 많이 보여드릴 겁니다. 마침 여기에 제가 묵던 기간 중에 그 지금 왕이 있죠, 왕. 지금 왕이 왕자일 때 그 왕세자비, 이혼한 첫 번째 왕세자비가 여기를 방문했어요. 그래서 또 아이들이 막 공연을 하고 이런 걸 봤는데 그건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런 저녁에 이제 이런 풍경입니다. 저녁이 되면. 그래서 어, 나가서 뭐 음식값도 비싸지가 않아요. 그러면은 싸고도 맛있는 것을 조금 조금씩 군것질도 하고 기념품 가게도 보고 옷도 사고 이런 공연도 보고, 네, 그리고 또 저는 <laughs> 저녁에 들어오면은 이런 데서 하, 야경을 보면서 이제 예, 정말 행복한 시간을 가졌죠. 특히 저녁이 되니까 정말 좋더라고요. 낮에도 좋지만 저녁에 이런 야경, 그 저녁 노을 지는 무렵, 뭐 아니 낮에도 좋아요. 뭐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넓지도 않아요. 돌아다니다가 여기 와서 좀 쉬다가 낮잠도 자다가 그리고 또 먹으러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계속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 치앙칸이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저녁 나절이 되면 이제 그 노을 질 때 되면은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황홀해요. 정말 황홀했습니다. 아, 진짜 가고 싶어요. 아, 저는 그래서 지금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에, 제 혼자 가든 제 아내하고 같이 가든 이런 데 가서 한 달 정도만 좀 묵으면서 에, 짱 박혀서 음악도 듣고 <laughs> 술도 마시고 글도 쓰고 이런 풍경 보고, 그게 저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예요. 여기가 어디 있느냐? 그건 첫 편을 보세요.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가느냐 이런 것도요. 참 황홀한 곳입니다. 네, 이것은 이제 제가 홍콩에서 찍은 그런 사진인데요. 예, 인사드리기 위해서 찍은 겁니다. 네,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좋았으면 구독, 아, 좋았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은 앞으로, 예, 현재는 제가 이제 이지상의 여행 작가 수업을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. 앞으로 이제 여행 얘기 많이 풀게요. 여행 얘기, 예, 제가 동영상은 많이 못 찍었지만 이런 사진 찍은 거는 이제 사진 갖고 어떤 장소도 소개해드리고 재밌는 에피소드 소개해드리고 이제 이런 것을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. 그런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 배달됩니다. 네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